결실을 마무리하고 감사하는 십일월을 주신 아버지 하나님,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생명이 움트고 자라며 열매를 맺기까지는 농부들의 수고와 연단의 시간들이 있었기에 풍성한 가을을 맞이하고 탐스러운 열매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땅에 복을 주시고 땅과 자연을 통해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계절과 자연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너무나 분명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통해 주님을 묵상하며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거룩한 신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시대를 분별하지 못하고 잠자는 자로 살아갈 수밖에 없지만 세상에 들려오는 소식과 환경들을 보며 주님은 너무나도 가까이 와 계십니다. 계절의 변화를 통해 시작이 있으면 반드시 끝이 있음을 알고 어두운 세상 가운데서 빛이 되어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 세상은 지구의 종말적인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음에도 우리는 마음이 무디어지고 영이 어두워서 세상 사람들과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디어진 우리의 심령을 깨워주시고 분별할 수 있게 하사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뜻을 지켜 행하는 나 자신과 믿음의 공동체가 되길 원합니다. 나라 안팎이 너무나 혼란스럽습니다. 거짓이 난무하여 무지한 백성들은 분별하지 못하고 거짓에 미혹되어 살아가고 있는 현실입니다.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분별할 수 없는 혼돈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십일월이 주는 교훈을 통해 개인의 종말이 누구에게나 반드시 옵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섰을 때 열매를 요구하시며 맡기신 달란트를 계수하실 텐데 성 밖에서 슬피 울며 쫓겨나 이를 가는 일이 없도록 깨어있게 하옵소서. 전지구적인 현상으로 분쟁과 기근과 기아와 질병과 지진, 홍수 등의 재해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이 일 년이 넘었지만 점점 확전되어 레바논에서는 백만 명에 육박하는 사람들이 불안에 떨며 피난길에 올랐다고 하는 뉴스를 접합니다. 온 땅 위에 지존하시고 유일한 살아계시는 하나님, 전 세계가 혼란스럽고 수많은 영혼이 고통과 불안함 속에 하루하루를 견뎌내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주님의 살아계심과 위대하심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주님은 이때에도 주님의 새로운 일을 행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예수를 알지 못하는 세상의 거짓된 것에서 떠나 우리에게 참사랑과 영원한 평안을 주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듣고 주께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십일월에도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대통령과 보좌진들이 국정을 통하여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겸손함과 경외함으로 교회와 함께 이 땅을 다스리게 하옵소서. 이제 한국교회가 모든 일의 주권자 되시는 주님을 의뢰하는 자리로 돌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보다 나의 뜻을 붙잡고 고집했던 교회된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십일월도 나라와 교회와 가정과 개개인에 이르기까지 풍성한 감사가 넘쳐나길 원하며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다시 오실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